은근히 좀 좋아하시고 잘하실 것 같은데 저랑 한번 해보실래요? 야, 우리 최종 면접 다음 주지?
아니, 도대체 어떻게 하면 좀 면접관한테 높은 점수를 사는 거야?
근데 최종 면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이 순발력이래. 뭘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는. 근데 내가 순발력을 어떻게 키우나 했더니 삼행시가 그렇게 좋대.
아, 아, 그래?
어, 순발력 키우는데. 너 테스트 한번 해볼래?
어, 야, 그냥 아무거나 지금 바로 줘봐.
어, 저 식용유.
어, 오케이.
식용유로 하자. 식,
시겁할 수 있겠지만
용,
용기 내서 얘기할게. 나 진짜 만져보고 싶어. 너의
유.
아우, 야, 못해, 말 못해.
왜 갑자기?
아우, 이거 뭐 사람 있는 데서 말하기가 좀 창피해.
아, 잘하다가 뭘 갑자기 실 못한대.
아, 나 지금 못하겠어.
아니, 너의 뭘 만지고 싶은데, 유!
유재석 피규어 나 진짜 팬인데 한 번만 만지게 해주면 안 돼? 니네 집에 세 개인가 네 개 있잖아.
어,
그거 나 한 개만 좀.
그걸 갑자기 나한테 왜,
너네 집에 많잖아.
그거 만지고 싶었어?
어,
그럼 말을 하지.
워낙 팬이니까. 야, 너도 하나 해봐. 너, 어, 너 피터팬 그냥 아무거나 해.
피터팬?
어, 그냥 해. 바로 해.
너무 뜬금없는데?
피,
아, 피곤해 죽겠어. 눈에 자꾸 아른거려가지고 나 한숨도 못 잤다.
터,
터놓고 말할게. 사실 너 뒤돌아서 딴 거 할 때 몰래 몰래 훔쳐봤어.
오, 씨, 팬.
아이씨, 못한다.
아, 왜, 뭘, 왜?
아, 여기서 어떻게 해.
아, 뭐 어때? 그냥 얘기하면 되지.
아, 여기 사람들도 있는데 내가 여기서 그거 말하면 내가 뭐가 돼?
아니, 뭐 어때?
아이, 위험한 거야, 안 돼.
아, 얘기 뭘 몰래 몰래 봤어. 팬!
펜트하우스. 내가 너랑 같이 보기로 했잖아. 내가 너무 궁금해서 몰래 몰래 봤어. 그래서
아니, 왜 너 몰래 봐? 같이 보기로 해.
너 하나 더 할래?
어, 야, 또 아무거나 그냥 막 줘. 그래야 느는 것 같아.
지금 우리가 이 카페에서 커피를 사 먹고 소비자잖아.
어.
소비자로 소,
줘, 그냥 줘. 소문 들었을 수도 있겠지만 내가 좀 잔근육이 많잖아.
비,
비정상적으로 많이 해. 그러니까 막 하루에 네다섯 번씩도 하고 뭐 들으면서도 하고 뭐 보면서도 하고 그냥 계속해.
자.
아우, 야, 씨.
왜? 잘하다가 왜 그래?
아야, 이거 안 돼, 안 돼. 아니, 말할 수가 없어.
말할 수 없는 걸 애초에 말하지 말지. 뭔데? 아니 뭐 네다섯 번씩 보면서도 하고 들으면서도 하고 뭘 하길래. 자!
자전거 타기 막 뭐 들으면서도 하고 보면서도 하고 하루에 한 네다섯 번씩 타. 출퇴근 때 두 번, 마트 갈 때 한 번.
그게 장근육이 늘어?
놀지 막 이렇게.
아, 노래 들으면서도 하고. 야, 보면서 하면 위험하지 않냐?
그러니까 웬만하면 안 보는데 내비 위주로 많이 보지.
아, 그래?
음.
조심히 타.
좋아, 그래도 자전거 있으면.
이 정도 우리 면접 개방한 것 같은데?
면접을 봐 우리가?
우리 면접 보라고 지금 한 거잖아. 망했어.
아씨. 야, 근데 내가 아까부터 봤는데 뒤에 여자분 완전 네 스타일이잖아. 봐봐.
진짜.
그래. 야, 한번 가서 물어봐봐.
존나 이쁘다.
<laughs> 한번 물어봐봐.
뭐, 아야, 씨, 어떻게 물어봐.
아, 뭐 어때? 그냥 어? 좀 네가 센스 있는 모습, 어? 순발력.
야, 근데 처음 본 여자한테 어떻게 그거를
아이, 삼행시 갑자기 그냥 딱 해가지고 하면 안 좋아할 수 있겠어? 물어봐봐 빨리.
삼행시로?
뭐, 야, 검은색 이제 옷 입고 계시잖아. 검은색으로 그냥 바로 즉석에서 해드려.
안녕하세요. 제가 뭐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그 삼행시로 여쭤봐도 될까요?
네.
괜찮아요?
네네.
네,
검,
그 검은색 옷 잘 어울리시는 거 보니까
은,
은근히 좀 좋아하시고 잘하실 것 같은데 저랑 한번 해보실래요?
색.
색깔 맞추기 게임인데요. 이거를 이제 맞추시고 한 번에 성공하면 제가 커피 한 잔 사드릴게요. 이거 차가운 거 말고 따뜻한 걸로.
야, 승현아.
어?
그냥 와봐. 내가 볼 때는 그냥 와봐.
왜? 왜?
내가 볼 때 뭔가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.
뭔 오해?
아이씨. 원래 사람들이 이렇게 오해 잘 할 수 있잖아.
내가 해보자고 나랑 하자고.
아, 됐어. 오해할 수도 있어. 내가 볼 때 저분 딱 보니까 드라마도 막 또 오해영 이런 거, 노래도 막 그런 것만 봐 보통.
그 오해영이 또 오해영에서 오해.
그리고 막 노래도 막 오해요 오해 오해요
오해가 원래 좀 많으신 거구나.
오해가 많다고 뭐 안 좋은 건 아니야.
나는 이거 색깔 맞추기 하려고 그랬는데 뭘 생각하신 거지?
아, 참 진짜.